시간이 지나면서 색소들이 점점점 올라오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입니다. 피부 노화에 따라서 색소가 올라오기도 하고 호르몬의 영향으로 올라오기도 하고 자외선을 많이 받으면은 잡티, 검버섯 등의 색소들도 올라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얼굴에 있는 색소를 분해시켜주는 것이 토닝 레이저가 되겠습니다. 색소들을 다 총칭해서 멜라닌이라고 부르는데요. 멜라닌의 양 때문에 피부가 어두운 경우도 있고 밝은 경우도 있고 피부의 색깔도 결정이 되고요. 하나로 뭉쳐져서 돌멩이처럼 피부에 얼룩덜룩한 색소를 남기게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흔히 기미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얼굴 전체 톤도 밝게 해주고 얼굴에 뭉쳐있는 눈에 띄는 색소들도 없애주기 위해서 피코 레이저를 하게 되는데요. 피코 토닝을 하게 되면은 멜라닌들을 하나씩 하나씩 때려서 잘게 잘게 모래알처럼 쪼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커다랗게 뭉쳐져 있는 멜라닌 덩어리도 쪼개주고 모래알 같은 멜라닌도 잘게 잘게 더 쪼개서 부셔주면은 얼굴이 훨씬 더 환해지고 밝아지게 됩니다.